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이 쌉 구데기 스나이퍼 일단 헤라 가려고 왔고요. 음, 일단은 이번 주 특성이 잔혹함 황사인데 뭐 크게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없는 것 같고, 이제 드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전체 광역기가 드레이크가 있지만 그렇게 스펙이 좋아야 되는, 막 엄청 피통이 높아야 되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인 스펙이나 뭐 패턴 같은 경우엔 댓글에 달아놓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렇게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고, 여기 같은 경우엔요 데미지가 되게 세요. 딜이 되게 쫄, 이 몹들이 딜, 딜이 되게 센데 몸하고 방어력이 약해요. 딜은 엄청 세거든요, 진짜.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서 가시면 돼요. 이렇게 매, 매복 공격 맞으면 원콤에 죽어요. 딜러는 막 만 오천, 만 육천까지 막 떠버려서 잡고 오면 이 사망한 마법사 있죠? 이 사망한 마법사가 중간 보스예요. <clears throat> 쫄 빨리, 얘네도 딜이 세니까 쫄 빨리 잡아주고, 그 다음에 사망한 마법사를 빠르게 딜합니다. 얘도 뭐 해적의 숙명, 오염수역 이런 마법들을 쓰는데 그냥 안 맞게 피해주시면서 딜 하시면 돼요. 해적의 숙명 같은 경우엔 드레이크도 쓰는데 요 대상자는 구석 가서 혼자 맞으시면 돼요. 같이 맞으면 괴혈병을 같이 걸립니다. 괴혈병 걸리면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더 들어오고 십 중첩까지 돼요. 그리고 해적의 숙명을 맞으면 한 방당 삼 중첩씩, 아니 발음이 안 되냐? 세 개 중첩씩, 삼 중첩씩 됩니다. 그러니까 두 명이 모여서 맞으면 한 번에 육 중첩이 돼버려요. 이 과일 바구니 먹어서 풀면 되는데 저 과일 바구니도 무한이 아니고 젠되는 시간이 조금 걸리다 보니까 웬만하면 혼자 맞으시는 게 좋죠. 여기 오시면 감옥문 다 열고 잡으시면 되고요. 한 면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다 잡으셔도 됩니다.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, 여기서 이제 자동을 풀고 들어가면 이제 동영상이 나오고 스킵을 하면 돼요. 양까지 오면요, 다들 준비되면 이 세월 치고 근딜분이 딜을 하기 시작하면 제가 딜을 합니다. 왜냐면 저 억을 별로 먹고 싶지 않아요. 탱이 없는 조합이니까 제가 딜이 그렇게 약하지 않거든요. 지금 이제 쌉 구덱이긴 한데 이분들도 다 레벨이 낮은 게 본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렇게 나, 약하지 않아요. 억을 뺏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구십 제 무기 끼고 나서. 그러니까 세월 받으면서 딜 해줍니다. 조석검술 같은 경우에는 개인 피통 스펙으로 버텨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세월 있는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웨이브 쇼크는 눈에 보여요. 안 맞는 부위 가서 쳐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워터볼, 해적의 숙명은 걸린 사람 좀 멀리 빠지시면 돼요. 멀리 빠지셨다가 혼자 터지시고 오시면 돼요. 그리고 워터볼 같은 경우에 조석검술 그냥 버티면 되고, 워터볼 써요. 이건 어글자한테 단일 딜이거든요. 이건 못 버텨요, 딜러가. 딜러는 이걸 못 버텨요. 그러니까 죽고 살아나는 방법밖에 없고, 딜 해줍니다. 또 살면 탱커가 없으니까 어글자한테 세월 깔면서 딜 해주시면 돼요. 조석검술 이런 식으로 계속 딜 해주고, 웨이브쇼크 또 빨간색 나오죠. 안 맞는 위치 가서 또 딜 해주시면 되고요. 이게 반복이에요. 이거 일 페이지 때는 이제 이 무적 상태, 일정 피 빠지면 이 무적 상태로 되고요. 쫄들을 소환해요. <clears throat> 쫄들을 소환하는데 이 쫄들 잡아주면 되고요. 한쪽으로 몰아서 잡아도 되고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잡아도 됩니다. 근데 이 쫄들 상당히 셉니다. 딜이 얕보시면 안 돼요. 그러니까 meteor 잘 깔아주셔야 돼요. meteor나 이 광역 마법들을 잘 깔아주셔야지, 잘 못 깔면 다 죽, 전멸해요. 이거 얕보다가. 그러니까 탱이 있으면 그래도 좀 안정적이긴 한데 탱이 있어도 얘네 딜이 너무 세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. 빨리 잡아주셔야지 일정 시간 지나면 이 보스 움직입니다. 그리고 이 페이지로 넘어가요. 이렇게 되면 또 이렇게 되면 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. <clears throat> 이 페이지부터는 웨이브 쇼크도 두 방씩 쏴요. 이것만 피하면 되는 게 아니고요. 이걸 피하고 한 방이 더 나옵니다. 그럼 이걸 피해야 되고, 해적의 숙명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뭐 한 명이 아닌 세네 명한테 걸어요. 그러니까 그걸 주의하시면서 해주시면 되고, 힐러분만 안 죽으면 깨긴 하는데 이 검격관통도 길이에나 아슴 써주면 이제 피 그렇게 엄청 한 방에 죽진 않을 정도로 맞으면서 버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어글이네. 이거 괴혈병도 걸렸으니까 이 세월 쪽에 가서 치도록 할게요. 오염수역 피하면서 워터볼, 워터볼 저도 죽죠. 음, 탱이 없는 조합이기 때문에 죽으면 살리고 죽으면 살리고 이 방법밖에 없어요. 근데 너무 뻔한 거엔 안 죽, 안 죽지 말아야 돼요. 워터볼 같은 경우에. 왜 자꾸 나한테 붙는지 모르겠네, 이분. 아까부터. 어쨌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다들 뭐 부캐인 것 같은데 제대로 패턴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, 어쨌든 랩대가 딱 다들 부캐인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다 부캐로 와도 깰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깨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려운 보스 아니니까 조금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